무도라 함은 조회 때 신하가 임금 앞에서 행하는 의례 절차의 하나로 손을 휘두르고 발을 구르는 형태를 취함이라고 정의돼 있고, 태권도 용어 사전에 의하면 무도란 전쟁을 의미하는 무와 길, 방법, 윤리를 뜻하는 도의 합성으로서 무술로부터 유래된 기술체계로 기술을 통한 철학적 정신추구와 교육적 차원의 수련 목적을 강조하고 추상적인 가치들을 집합하여 이르는 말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또한 무도를 다른 관점인 체용의 관계에서 볼 때 도는 체이고 술은 용에 해당되는 것으로, 무도는 무예의 상위 개념이며 도는 형이상학의 개념이며 술 또는 예는 형이하학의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태권도는 무도입니다. 이와 같은 무도의 개념을 이해하고 적용하기 위해서 태권도는 무도 태권도와 경기 태권도로 구분을 해야 하며, 무도 속에 속해 있는 하나의 영역으로 경기 태권도를 봐야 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무도 태권도의 본질이 무엇인가 하는 관점의 논리를 폅니다. 앞에서 체용의 관계란 말을 했습니다. 체용이라 함은 사물의 본체와 작용, 현상을 말하는 철학 용어로, 체는 본체적 존재로 형이상학적 세계에 속하고, 용은 그것의 자기 한정적인 작용 및 현상으로 형이하학적 세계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체는 본체 또는 근본적인 것을 가리키는 말로 우주 만물이나 일체 차별 현상의 근본으로서 상주불별하는 진리의 본래 모습 또는 진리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용은 작용 또는 현상, 파생적인 것을 가리키는 개념입니다. 따라서 체와 용은 진리를 설명하기 위한 개념이나 두 가지 측면이 하나의 진리의 양면임을 밝혀 체용 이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품에 있어서도 누구에게나 갖춰져 있는 본래의 성품을 체라 하고, 그 성품이 발현되어 나타나는 모든 작용 현상을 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원불교에서는 성품을 잘 발현하도록 하는 공부를 삼대력 공부라고 하는데, 삼대력 공부는 저축 삼대력 공부와 활용 삼대력 공부가 있습니다.
삼대력이라 함은 원불교 수행의 한 영역으로 공부인이 정신의 세 가지 힘으로 어떤 일에 대해 초지일관하는 일심과 그 일에 대해 깨달음, 즉 알음, 그리고 그 일의 실행에 힘이 있어야 함을 강조하는 것으로 이 세 가지의 알음이 삼대력의 기본입니다. 이러한 삼대력을 공부를 통해 습득함으로 자신의 의식주를 잘 얻을 수 있고 원만한 인격을 이룰 수 있으며 생사의 도와 인가의 이치를 터득하여 지혜와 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으로 원불교에서는 삼대력 증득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태권도에 있어서 수련이라 함은 바로 이 삼대력을 자신에게 체화시키는 것입니다. 태권도 수련에서 저축 삼대력 공부는 정할 때 안으로 쌓는 공부로 정신수양이며 오랜 수련의 결과로서 체득되고 일상적 행동에서 자연스레 드러나는 태권도인의 신념, 가치, 문화체계 등 객관적 정신세계를 형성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태권도 수련에서 습득된 태권도 정신이라고 하며, 태권도 정신은 태권도인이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예와 정의로 무도인으로서 갖추어야 할 덕목이며 최고의 정신적 수준입니다. 활용 삼대력 공부는 동할 때 실제 경계에 사용하는 공부로 태권도 동작을 수련하여 자신을 적으로부터 방어하거나 정의 실현에 따른 실력 행사 등을 할 수 있는 무술 기술을 습득하는 것입니다. 이는 태권도 수련에서 신체 단련의 최종 목적으로 실전성이 담보된 호신술을 말하는 것으로, 여기에는 의학적으로 신체를 이해하는 의술도 포함이 됩니다. 때문에 태권도 수련을 통한 정신 수양과 신체 단련을 했다 할지라도 활용하지 못하면 태권도인이라 할 수 없으며, 이 삼대력 공부는 태권도 수련에서 중용의 도를 실천하는 밑거름입니다. 중용이라 함은 모자라지도 넘치지도 않는 것으로 자기 평형성을 유지하는 것으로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되는 원칙이 있습니다. 가끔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always 유지되어야 하는 것으로, 이것이 바로 무도 태권도 수련으로 도덕적으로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모자라지도 넘치지도 않는 중용의 도를 실천하도록 하는 정신수양이며, 육체적으로 실전성이 담보된 수련을 통한 자신감을 체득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태권도인이라 함은 정신수양과 신체 단련을 통한 자기 수련을 완성하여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용의 도를 실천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그것이 무도 태권도 수련의 근본입니다.